리딩파워 유형편 완성. Unit 11의 practice 1번 보자. 서양의 참여래. 뭐에 있어서? In Africa, 아프리카에 있어서의 서양의 참여는 should go far, 그치? 멀리 더 가야만 한다. 뭘 넘어서? The purchase of oil and minerals. 단순하게 오일과 어떤 광물의 구매를 넘어서 좀 더 멀리 나아가야만 한다. 그리고 요구합니다. 희생을 요구한다. 뭐로부터의? 모든 부유한 국가들, 어디? Western and non-Western, 서구든 아니든 둘 막론하고 부유한 국가들로부터의 희생을 요구합니다. 그 문제, 뭐의 문제냐면 agricultural subsidies, 그치? 농업 보조금이야. subsidies 하면 보조금. 그 농업 보조금의 문제는 ranks high in this category. 그치? 높은 위치를, 높은 뭐 rank를, 그치? 차지하고 있다. 이 카테고리에서, 범주에서. 그치? 농업 보조금이 뭐가 문제가 된다는 소리지. The majority of Africans, 그 다수, 뭐의? 아프리카 사람들의 다수가, 오늘날 아프리카 사람들의 다수가 make their livings, 생계를 유지한다고. 생계를 유지하다. 그들의 삶을 만들어가는 거니까 생계를 유지하는 거지. As commercial farmers, 상업적 농부들로서 그들의 생계를 유지합니다. 상업 작물을 파는 거지. 커피가 됐든 뭐 쌀이 됐든 뭐가 됐든. And for them, 그리고 그들에게 있어서 any unfair competition, 어떠한 불공정한 경쟁, on free markets, 자유시장에서의 어떤 불공정한 경쟁이 has devastating results, 현재까지 devastating 참혹한 결과들을, 현재까지가 아니라 가지고 옵니다. 동사지. 가지고 옵니다. 그치? 파괴적인 결과들을 가져온다고. devastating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African farmers들은 earn very low per hour wages, 그치? 법니다. 매우 낮은, 그치? 시간당 임금들을 법니다. 그리고 그 African 농부들은 be able to market, 그치? 뭐 그들의 차와 뭐 면과 카카오와 그다음에 bananas at very low price, 매우 낮은 가격으로 이런 것들을 마켓, 시장에 팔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cannot compete with, cannot compete with 경쟁하다지. compete with, 그 경쟁할 수가 없다고. 그 농부들과 경쟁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농부들이냐면 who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receive, 받고 있는 state subsidies, 그래서 정부의 그러한 보조금을 받고 있는, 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지. 작물을 심고 수확하고 수출하고 그리고 시장에 팔기 위해서 그들의 농산물을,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정부의 보조금을 받고 있는 농부들과 경쟁할 수가 없습니다.
It is up to 그것은 자 보자. 얘는 가주어. 그 다음에 어디 여기서부터가 진주어 되겠네. Up to 뭐뭐에 달려 있다 정도로 볼 수 있겠지. Up to 뭐뭐에 대한 것이다. 뭐뭐에 대한, 뭐뭐에 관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해석이 왜 달려 있다가 되냐면 그것은 그치 부유한 국가에 대한 것이다. 부유한 국가에 달려 있는 것이다. 뭐가 가주어 진주어 점진적으로 멈추는 것 to부정사지. These subsidies 이러한 보조금을 그치? 여기 if절 삽입되어 있는 거 잠깐 빼고 잠깐 멈추는 것 그리고 and 진주어 2번 되겠네. To give 주는 것 African farmers들한테 그죠? 여기가 다시 진주어 2번 되겠지. African farmer들한테 그들의 기회를 주는 것은 전적으로 뭐에 관한 것이다? 부유한 국가들에 관한 것이다. 부유한 국가에 달려 있다고. 그래서 이게 뭐 한다면 그들이 그 부유한 국가들이 정말로 믿는다면 그들 자신의 말을 about free trade 그 자유무역에 관한 그들 자신의 말을 정말로 뭐 그들 말대로 그렇게 믿고 있는 거라면 보조금을 줄여주고 to give African farmer들한테 그들의 기회를 주는 것 이것은 누구? 부유한 국가들한테 달려 있습니다. 까지 마무리하고 practice 2번으로 가보자.